안녕하세요, 백프로입니다. 오늘은 보육교사 선생님을 모셔보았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보육교사 곤날쌤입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선생님께 가장 먼저 여쭤보고 싶은 게 보육교사 2급을 어떤 방식으로 취득했는지가 궁금해요.
우선 저는 전문대학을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론, 대면, 실습 과목 17과목을 공부했고, 그리고 이제 현장 실습을 통해서 보육교사 2급을 취득했습니다.
그러면은 대학교 과정 안에서 취득을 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보육교사 실습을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아, 네네, 맞습니다.
보통 보육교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할 때 수업을 듣는 거는 거부감이 많이 없으신데 실습에 나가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크신 분들 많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실습 나가셨을 때는 혹시 어땠는지.
실습 나갔을 때요. 우선은 이제 실습을 할 때 국공립이 있고 민간, 가정 등 이제 어린이집이 있어요.
네.
저는 국공립에서 실습을 했고 204시간 총 6 실습을 했.
240시간.
죄송합니다. <laughs> 240시간 총 6주를 이제 실습을 했죠.
<laughs> 네. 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말하기는 실습을 할 때 어떤 걸 하냐, 이제 아이들만 돌보지 않냐라는 이제 말씀을 좀 많이 하시는데, 정말 오해입니다.
네. 오해인가요?
<laughs> 실습을 할 때,
네.
일지를 썼고요. 하루 일지, 일주일 일지, 관찰 일지를 썼고요. 수업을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부분 수업, 연계 수업, all day 수업을 해야 되고요.
네.
청소를 하셔야 되고 아이들을 이제 데리고 바깥놀이를 하면서 놀이터를 가셔야 되고요. 체험학습.
잠시만요. <laughs> 이거 외에도 되게 많긴 한데, 가장 큰 거는 이제 일지 작성, 수업, 그리고 이제 체험학습, 바깥놀이 위주로 진행이 됩니다.
네, 말씀하세요. 아, 네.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되게 많은 걸 하셨네요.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네네. 약간 저는 이제 사회복지 쪽 했잖아요.
네네네, 네.
네, 사회복지 쪽이랑은 차원이 다르네요.
<laughs> 그쵸, 그쵸.
네.
잠시만요.
실습하실 때 되게 많은 <laughs> 뭔가를 하셨지만 그래도 많은 걸 하면서 이제 도움이 됐던 것도 있었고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혹시?
도움이 됐던 점은 우선은 이제 손유희나 아이들이랑 대화하는 법을 정말 많이 배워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제가 아이를 키워본 적이 없는데 정말 많은 아이들을 만나면서 길 가다가도 어떤 아이가 있으면 아, 이렇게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laughs> 케어를 했으면 좋겠다.
약간 어린이집 교사의 직업병 같은 건가요?
그쵸, 그쵸, 그쵸. 그냥 정말 큰 거는 이제 감정 표현이 되게 풍부해져요. 애들이 이제 일주일 동안 이제 어떤 일이 있었다, 어제 저녁에 어떤 일이 있었다 하면 이제 리액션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화하다고도 <laughs> 그냥 그랬구나 이러면서 <laughs> 리액션이 되게 풍부해지는 그런 도움되는 게 좀 큰 것 같아요.
아, 네네. <laughs> 아, 네네. 약간 예행 연습 느낌이죠.
아, 그쵸, 그쵸.
손유희라고 하니까 갑자기 제가 생각이 나는 게 전동성격.
맞죠? 이런 거?
맞죠, 맞죠.
네, 네.
그랬구나.
지금까지 이렇게 실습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근데 지금 실제로 또 보육교사가 되고 나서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그쵸, 그쵸. 보육교사 했을 때 장점은 저는 정말 만드는 거, 교구 만들기 이런 걸 정말 좋아해요.
네. 아, 네네. 네.
그래서 제가 실습생일 때는 정해진 것만 꾸미고 하는데 보육교사가 되면 저를 터치하는 사람도 없고 <laughs> 이제 예산만 정해지면 자기가 이제 원하는 만큼 그 분위기에 맞춰서 자기가 꾸미고 싶은 만큼 꾸밀 수 있고 애들이랑 같이 꾸밀 수가 있어요.
<laughs> 그쵸. 네.
그래서 그쵸, 그쵸.
그것도 하나의 미술 활동이네요. 네.
어떻게 보면 제가 꾸며야 되는데 애들한테 이제 같이 연결을 <laughs> 하는 거죠.
잔머리가.
잠시만요. 그리고 이제 제가 말했던 것처럼 애들이랑 이제 정말 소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저도 이제 원래는 집에 가서 말도 없었던 사람인데 집 가면 진짜 막 이런 애들이랑 이런 점 했다, 이런 놀이 했다 이러면서 부모님이랑 <laughs> 소통이 더
네. 네. 아, 그러니까 성향이 변하시는 거네요.
아, 그쵸, 그쵸.
네.
약간 말이 조금 더 많아진다? 아, 그리고 이제 단점은
<laughs> 네네네.
사실은 이제 저희는 어떤 단어를 알면 큰 의미라도 알고 있잖아요, 솔직히.
네.
TV가 있다 하면 TV의 역할을 아는데 그 친구들은 사실 이제 아예 그 뜻도 모르고 이게 뭐지?
네.
라는 게 더 커요. 단어의 뜻을 모르는 것도 정말 큰데 제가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이 아이의 입장에서.
네, 이제 이 아이의 눈높이에 어떻게 맞춰야 되지? 이게 정말 너무 고민이고 단점이고 아무리 이제 6살, 7살이라 해도 발음이 이제 조금 뭉개지는 친구들이 조금 많아요.
네네.
그래서 막 저한테 얘기를 해도 제가 이해를 못하는 그런 게 조금 단점?
아, 아이들과의 소통 방법을 맨날 고민해야 된다는 것과 열심히 고민해도 <laughs> 안 되는 경우가 있다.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네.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어느 정도의 답답함.
아, 그쵸, 그쵸.
다.
여기서 꿀팁은 이제
꿀팁. 빠밤.
빠밤 <laughs> 보육교사를 이제 어디다가 이제 지원을 해야 되냐, 어디서 이제 많이 찾아야 되냐.
취업 공고가 많이 올라오는 것이요.
그쵸.
아.
이제 취업 공고 많은 사이트에서 올라올 수는 있는데 보통 어린이집에서는 여기 딱 달아주시죠?
네네네. 여기 딱
<laughs> 중앙육아종합지원센터라고 있어요.
중앙육아종합지원센터.
네, 모든 어린이집에서 이제 취업 공고를 거기다가 올리세요.
네. 아, 네.
거기다가 올리시고 이제 어떤 자격을 가져야 되고 이제 원장을 구하느냐, 이제 육아휴직을 구하느냐, 거기서 이제 취업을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취준은 중앙 육아 종합 지원센터에서.
종합 지원. <laughs> 아, 다시.
<laughs> 다음. 자, 여기서 제가 가장 여쭤보고 싶었던 게 바로 보육교사의
네?
<laughs> 연봉스.
아, 연봉스.
네, 연봉스를 여쭤보고 싶은데요. 대략적으로라도 언지를 해주신다면 궁금해하시는 분들에게.
언질이요?
몇 년 차시죠, 우선?
아, 저는 아직은 이제 1년 차입니다. 보육교사는 이제 호봉제로 진행이 돼요.
네.
근데 서울 호봉제, 경기도 호봉제, 뭐 어디 호봉제가 다 달라요.
지역에 따라서.
네, 다 다르고 조금 더 인센티브 같은 것도 조금 들어오고 이러는데 저는 1년 차이잖아요.
네.
근데 1년 차여도 솔직히 돈을 많이 받긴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죠. 요즘에는 또 올라갔잖아요. 네, 옛날보다.
그쵸, 그쵸. 이제 저는 이제 인센티브 수당 이런 걸 정말 많이 받아요. 크게 나누면 처우 개선비라는 것도 있고 교사 근무 환경을 이제 개선하자 하는 의미로 교사 근무 환경 개선비가 이제 조금 많이 들어와요.
네네네. 네.
<laughs> 사실은 저는 초봉부터 조금 너무 행복했다.
잘 받으신다. 지금 약간 만족스러운 급여.
<laughs> 아, 너무 좋다. <laughs>
네, 아유.
찾아보시면 조금 그랬구나.
나중에, 네. 선생님도 당연히 알고 계시지만 큰 이슈.
네네네.
유보통합이.
<laughs> 그쵸, 그쵸, 그쵸.
네. 유보통합이 이제 유치원과 어린이집을 통합하는 체계로 해서 운영을 한다는 건데, 이제 보육교사는 아무래도 학점제로 좀 쉽게 취득을 하고, 정교사는 학과제로 해가지고 좀 학교 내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취득하는 자격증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차이가 발생하고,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렇다 보니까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보통은 제가 알기론 학력 개선이나 뭐 대학원에 가서 이제 정교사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혹시 선생님께서도 어느 정도의 계획이,
약간 차이가 정말 크죠. 보육교사로서 사실은 정말 그런 기회가 주면 솔직히 너무 하고 싶긴 해요. 왜냐면, 그쵸.
여건이 된다면,
왜냐면 지금 당장도 많은 분들이 좋게 생각하시는 분도 정말 많아요.
음, 음.
이제 정교사로서 그런 공부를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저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솔직히 바로 할 것 같아요.
아, 그만큼 전문 지식도 있어야 되니까.
아, 그쵸, 그쵸.
네. 그럼 공부하실 계획이 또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네요.
아, 네. 네네네, 맞아요.
네. 여건이 된다면.
네네. <laughs> 잠시만요.
생각보다 정말 얻어가는 게 저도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그쵸, 그쵸, 그쵸.
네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더 드리고 마쳐보겠습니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보육교사라는 직업 추천하시는가요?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할 분들도 있고, 추천한다라고 할 분들도 있어요.
그럼 어떤 사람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정말로 아이를 좋아한다고 해도 책임감이 정말 강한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 이제 사실은 아이들이 줄어드는 상황에서도 네, 저출산이라고 해도 정말 아이들을 끝까지 데리고 갈 수 있는 그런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것 같아요.
네. 저출산 시대니까요. 오, 되게 살짝 싱 어린아이를 마냥 좋아해서만은 안 된다. 막중한 책임감도 함께 가지고 있는 분들이 진행하시면 좋다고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랬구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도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백프로였습니다.
저는 봄날쌤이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laughs>